중직자 분들이 제일 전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 집중과 치유. 에, 금방 우리 장로님들에게도 이 얘기를 좀 했, 했습니다. 게, 이, 우선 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 거의 세 가지로 이렇게 많이 삽니다. 이제 외로움으로 살고요. 그리고 아주 또 어려움 이 괴로움 이런걸 많이 살아요. 이렇게 행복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이거부터 여러분들이 그 치유받고 치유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면 전도는 일어나게 되어 있죠. 사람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열두 가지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눈에 전혀 보이지 않게 사람은 누구든지. 이나 밖에 모르는 겁니다. Eyes, no you are, you 누구든지 그렇지 않아요내 중심이죠. Like 근데 이제 이게 얼마만큼 에, 중요한 거니까 누구든지 내가 손해남 나면 다 싫어하잖아요. Yourself, like 예, 그걸 알고 사단이 공격을 해 들었어요. 장세기 사절, 3장 4절 어드래요. That is from Genesis 3:4-5. "And o u will be like God. If you eat this, you will have power and you will be like God." 크기 <laughs> 못다넘어가지 뭐, And that's how they all fell, fell into it. 그리고는 이제 창세기 6장 4절을 오들 보니까 아주 이 사단에게 사로잡히도록 딱네피림이거든 And then in Genesis chapter 6:5, you see the age of the Nephilim where everyone is t o t a l l y seized by Satan. 그리고 네가 말했지 이성 성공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바벨탑을 쌓다가 무너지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런 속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이제 어려움이 오니까. 뭔가를 해야 되겠는데, 해, 해결해야 될거아니요 그러니까 이제 종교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So 종교를 선택하는데 종교 그게 거의 다 복음 없는 거는 우상이에요. Religion, no 그러니까 얼마나 인간이 어리석나면 나무 보고도 잘하고, 돌 보고도 잘하고, 답답하니까. People are so foolish, they will bow down before rocks and trees, and it's because they are frustrated inside. 그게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 아닙니까? And we see this in Acts chapter 13, 16, and 19. 그 인간이 너무 힘드니까 말이요 어, 막뭐 돌보고도 잘하고, 바다 보고도 잘하고, 뭐 어디다 뭐 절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People are having such a hard time that they would bow down before anything, the rocks, or even the trees, and the sea. 아, 근데 돌보고 절을 했는데, 뭐이응답이온다 말이에요? 그렇게 자꾸 하는 거예요. That's why people continue to do it. 그게 악령입니다. That's the work of the evil spirits. 이걸 가르쳐 줘야 돼요. 그래서 막 어떤 사람 막 이게 물들어고막 빌고 그라잖아요 그게 비는 게 아니고 이제 망하게 해 달라고 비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끔찍한거죠 v 어떻게 And scary. 하고, 똑같아요, And if you are bowing b 들 f 게 r e a cup of w a oh, t well e 오, 여러분이 그 부적 그게 거짓말 아니라니까요. 여러분이 이수이이걸 벽에 붙여 놓고 계속 여기 집중하고 절하면요. 악령이 역사해요. 그걸 사람들은 응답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이걸 여러분이 안 가르쳐 주면 그 사람 들영원히못빠져나 문제는 뭡니까? 주인이 난줄 알았는데 아니요. They 내가 이렇게 응답 받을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 이 사단이 내 주인이었어요. It was Satan who was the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So these must come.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구원받은 사람이 구원의 축복을 못 누리는 이거는 정말 죄 중의 죄입니다. 이 사람을 잃고는 이 사람 살려야 되지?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 갈등할 것도 없어요. For a person that is saved not to enjoy the blessings of their salvation is the greatest sin of all. And all we need to do is save these people. 뭐좀뭐 잘못한 사람이 있다. 그 용서해 주면 돼요. 그렇지 않아요, 그때. Right? 또좀모자란 사람이 있다. 그럼 좀 도와주면 돼요. 그대 지뭘 그걸 가지고 막 그렇게 하면은 안 되는 거죠. 또뭐 문제는 있 사람이 있다. 그럼 뭐 답을 가르쳐 주면 돼요. Problem, the 그리고 특히 교회는 막그이 어, 부모님 때부터 믿는 사람 말고는 문제가 있어야 교온다니까요그 사람들 대고말이죠 너무 옳른 것만 잣대를 갖다 대면 그 사람은 못 고치는 거예요. Person, this ruler, this perfect, 아, 부모님이 신앙 생활 을 하니까 자녀들이 어쩔 수 없이 오는 사람들은 교회를 잘 알잖아요. 근데 진짜 문제 당하는 교회 오 사람이 많다니까요. There are some people who come to church whenever since, since they were very young because their parents ask e d them to come to church they can't help that. But there are many people who come to church after facing great hardships. 어머, 뭐. 나는 죽어도 예수합니다 사람 한 사람이요. 어떤 아미그리가 교회 왔어요, 이렇게. Some people said I'll never believe in Jesus even if I die. They'll come to church after they've been diagnosed with cancer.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들을 살려내는단 말이야. You are the ones to save them. 어떻게 살립니까? How can we save them? 복음을 가지고 영적 치유부터 먼저 해야 됩니다. 예, 여러분이 좀 도와줄 건 뭔가니까 복음 아닌 것을 주로 많은 사람들은 그 복음 줄 알고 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요. 심지어 목사님들도 복음 아닌데 자꾸 복음인 것처럼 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우리 다락방에서는 그 내가 목사님들에게 많이 얘기하잖아요. 할수 있다 하면 된다. 그 복음 아니에요, 그놈. 그렇죠? 할수 없다. 그것도 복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면. 못할 게없습니 그렇죠? Right. 그리고 그러니까, 여러분 영적 치유해는게 거의 교인들은 복음 이상하게 성질대로 믿거든요. 약간만 도와주면 치유돼요. In in so healing, 야, 진짜 어그 거의 이 복음 잘 이렇게 에, 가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그 우리 친척인데요. 지금 그 부산에서 교수하고 있어 교, 교수님이라. 그리고 안수집사고 교수요. 어느 사람이 사람도 괜찮고요. I have a relative in, in Busan. He's a professor and he's also a deacon inside of the church. They live very well. 자의교회 목사님이 성형차량에서 한데 너무 좋은 거 샀다고 시험 들어가는 거예요. a t l i 그래서 내가 한번, 내가 어쩐 일을 이렇게 막 이렇게 뭐 모임에서 만나게 되는데 내가 그래서 그 얘기하길래 내가 물어봤어요. 그 목사님이 차를 많이 타고 다니시냐 물어보니까 그렇대요. 멀리 많이 다닌다는 거예요. 뭐이 부흥회도 가고 막 이렇게 예, 많이 다닌다는 거요 그러면 더 좋은 차를 사드리라 하네요. 그서그 친구는 집 자기 집이 바로 학교 앞에 있어요. Right 너는 차 팔고 자전거 타고 다니라 하면서. 교수님까말빨빨 알아듣잖아요. So 그래서 내 지도 웃 c 라고요 u 었어요그 t h e d to s 문제는 그게 아니다. That's not the real 정말 한국계 교인들 복음만 누리고 있어. Really, 여러분 복음 바로 누리도록 만들어줘 버리면요 치유돼 버립니다. 아시겠죠? 다른 거는 이게 공같이 이거 보, 보시고요. Parts, 여러분이 정확한 거는 알려줘야 되니까. To to 그리고 말씀을 바로 붙잡는 겁니다. 그러면 마음, 생각 치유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붙잡으면 마음도 치유되고 생각 치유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육신 치유도 되고 모든 치유 다 일어나요. 몸이 아플 때는 의사의 도움을 받는 게 주, 주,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병은 벌써 오래전부터 왔다는 걸 알아야 돼요. 지금 혹시 여러분이 병들 i 다 a 치더라도 괜찮습니다. 왜냐 이 영적 힘 v e to understand that the 이 세포로가 형성되기 때문에 실제 이게 치유, 치유받으면 몸도 치유돼요. So mind, 이렇게 해서 많은 사람을 살리는 겁니다. Way, 크게 중직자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께 생각을 한번 해 보세요. 어, 나는 어떤 사역을 해서 이 사람들을 도울 수 있을까 kind of so 그 생각을 오늘 한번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Nice. 적어도 교회 안에는 어, 병든 사람들도 오고 새 가족들도 오고 많이 옵니다. 그래서요. 제가 틈에는 새가족들을 한번 살펴보겠어요. 새가족만 살펴도 얼마든지 전도 운동합니다. So 새가족 주위에는요. 구원받아야 될 사람이 많아요. 그렇죠. So 구원받을 사람이 주위에 제일 없는 사람이 누구냐? 목사님들이에요. You know who... 그렇죠. 목사 주위에는 거의 구원받을 사람이 없어 다 교회 다닌 사람들이라서 그러나 불신자 주위에는 구원받을 사람 꽉 찼어요 그럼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so 얼마든지 여러분이 시간 많이 들이지 않고도 여러분이 특별하게 뭐 능력이 없어도 얼마든지 할수 있어요. 또뭐교회 h a 서이 u c h time, and even if you don't have that much power and a b i l i 그래만 해도 역사를 납니다. That, 그래서 중직자분들이 쓸데없는 말하면요, 그 상대방은 굉장히 시험받아요. Officer, 그렇죠. Words, 그래서 이게 이 사람은 모르고 하는 소리지. 그러면 상대는 영저 망칠 수 있다니까요. 아, 이 특히 새가족들이나 어린 신앙 어린 사람들은 교회 와서 이렇게 시험골이 생기면 굉장히 힘들어 하거든요. 왜냐하면 네. 교회에 힘을 들라고 왔으니까어 밖에 나갔을 때 말이지 욕을 먹고 이렇게 하면요. 상처 덜 받습니다. 왜냐? 각오하고 나가니까 이렇게 교회 올 때는 은혜 받기 위해서 오고 힘을 얻으려고 오고 어떤 사람은 뭐 교회 안 다니다가 막 문제 생기니까 오고 이러 왔는데 여러분이 상처를 주구나 하면요 그거는 큰상처입 they come because they're hurting they want to receive grace they want to receive strength some people haven't come to church for a long time and they come and they want to receive that answer but they fall into a great trial because of your words 못하는데, 중직자분들, you don't understand why i say this but i said this to the team church officers to make yourselves into teams 사실은요, so many answers are inside of that 이 팀들이 지금 어떻게 살아가는지 여러분 일주일에 한번 정도는 살펴보고요. People, 또 말씀 포럼도 하고. 또 응답 받은 거 있으면 또 포럼도 하고. 어제 뭐 건강 어떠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Other, 왜냐? 모든 교회는 내가 다할수 없지만은 우리 팀은 할수 있다. m 이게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 하루, 이틀, 일년 지날 때는요, 진짜 응답이 오는 거예요. First, two, time, 이게 조금 한국 사람들이 뭐든지 오래 못하는 이유가 자꾸 이렇게 막한 모금 뭐 먹으려고 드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그 조금 성품이 그래요. 성품이 그렇다 보니까 전 세계 대열에서 밀리는 겁니다. Play, field, 근데 유학생들 도 보면은 이 공부를 한국 사람이 그게잘안 돼요. Do so well. 단지 끈기 있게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금방 무슨 응답도 중요하지만요. 내가 하나님의 언약 속에 들어있는 게더 중요합니다. <laughs> 이제 봐 이게 우리 어린이 내면서 제보가 손을 이렇게 흔들었어요. <laughs> 저는 애들도 사람 볼줄안 했죠. 이게 좋은 사람도 와서 얘기를 하잖아요. So nice 여러분 지금 인생을 많이 살았는데 교회들을 보면 이렇게 알잖아요. 아저 사람 좀 어려운 사람인가 보다. 저 사람 좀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이게 쉽게 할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이. 한 지역도 살릴 수 있고 나라도 살릴 수 있습니다. One person, one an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God, 우리에게 구원 주시고 사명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복음 전하는 교회로 하나님이 부르셔서 중직자로 세우심을 감사드립니다. 교회하 감사드립니다. 이 축복의 대열이 후대기까지 계속 전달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